이스라엘, 물러서지 않는 믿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역대상 1장 34절 말씀. 동국성신회장 강국창 장로님은 국회의원 선거에 뛰어들었다가 실패했고 설상가상으로 회사 운영을 맡긴 상무가 공금을 횡령하는 바람에 회사도 망하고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마침 친구의 전도를 받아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에 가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 없이 사업하다가 실패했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결코 실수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놓지 않는 심정으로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이후 옛 거래처와 친구들의 도움으로 다시 공장을 시작할 수 있었고 사업도 나날이 번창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30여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았습니다. 매달 모든 공장에서 직원 예배를 드릴 정도로 믿음의 기업을 경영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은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것처럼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자, 물러서지 않는 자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스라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불퇴진의 믿음을 가지고 야곱처럼 하나님을 붙들고 끝까지 기도하면 반드시 주님이 우리의 실패의 자리에서 승리의 자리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